구독! 개조! What's up 섭둥이들, 안녕하세요. 섭이는못말려의 조섭입니다. 오늘은요, 크리스마스 때 혼자 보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준비한 컨텐츠고요. 뭐 남자친구 없거나 여자친구 없으신 분들은 오늘 영상 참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은 영상입니다. 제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 뭐 연인분들도 계시겠지만 일단 팔베개를 좋아하시거나 밤에 잘 때 좀 외로움을 많이 타시는 분들을 위한 그런 물건을 오늘 만들어 볼 겁니다. 준비물부터 소개해 드릴게요. 준비물은 일단 안 쓰는 베개 솜, 그리고 또 안 입는 와이셔츠, 그 다음에 솜이에요, 솜. 그리고 장갑. 이거 장갑이 이거 강아지가 물어뜯은 것 같은데 이거. 자, 그리고 자, 실하고 바늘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근데 나 이거 만드는 법 모르는데? 아, 이걸로 여친 만드는 거 아니죠? 맞습니다. 여자친구 만들고, 남자친구 없으신 분들은 남자친구 대행으로 쓸 수 있는 거고, 여자친구 없으신 분들은 여자친구 대행으로 쓸 수 있는 그런 거기 때문에 오늘 한번 제가 연금술을 해보는 거예요. 검색을 해볼게요. 이 여자친구 만드는 법, 네이버에 여자친구 만드는 법 없네요. 여자친구 만드는 법 그런 거 없어요 라고 나오네요. 답변이 그런 거 안 생겨요. 하지만 저는 오늘 그거를 실현해 볼 겁니다. 여러분들 절대 좌절하지 마세요. 제가 여자친구를 만들어 드릴게요. 자, 여러분들 이렇게 안 쓰는 옷이 있을 거 아니에요. 여러분들 뭐 물론 안 쓰는 옷이 집에 없다 하시면은 그냥 크리스마스 혼자 쓸쓸하게 보내세요. 하지만 나는 이번 크리스마스만큼 혼자 입고 싶지 않다 하신 분 구천구백 원짜리 뭐 인터넷에서 주문해서 와이셔츠 사세요. 배달이 왔다 하면은 바로 옷을 잘라줍니다. 옷을 어디를 잘라주냐? 여기 목선 보이시죠? 여기 목, 여기 카라, 요 라인대로 그냥 쭉 일자로 잘라주시면 돼요. 자, 여기서부터 잘라 내려갈게요. 아깝다고 생각하지 마세요. 여자친구가 없어서 혼자 보내는 것보단 낫잖아. 자, 이렇게 하면은 여자친구의 실루엣이 완성이 된 겁니다. 요 잘라준 부분을 이제 실과 바늘로 이용해서 봉합을 해줄 거예요. 봉합. 여자친구가 지금 다쳤어. 꼬매줘야 돼. 간접 의사 체험을 해볼 수 있는 기회입니다. 사랑스러운 마음으로 여자친구를 꼬매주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바느질은 뭐 저기 뭐야 기술가정 시간에 다 배우셨죠? 자, 꼼꼼하게 여자친구의 옆구리살을 꼬매줍니다. 그 뭐야 집에 미신기 있으신 분들은 그 미신기로 하세요.
매듭을 지어줄게요. 이거를 이렇게 실이 남잖아. 그러면 이렇게 해가지고 한 바퀴를 감아서 그 매듭 묶듯이 이렇게 해주고 여기 끝을 눌러준 상태에서 당겨주면은 매듭이 지어진 거야. 한 번 더. 자, 끝. 자, 이제 여기다가 안 쓰는 베개 쿠션 솜을 요 옷 안에다 넣어줄 거예요. 여자친구한테 살을 불어 넣어주는 거죠. 자기야, 자기야 먹기 싫어도 먹어. 자기 이러다 죽어. 먹어 좀. 아, 먹어 빨리. 먹어. 어, 죄송합니다.
<laughs> 이 뭐야?
뭐, 먹어 자기야. 어우,
이- 이거 완전 제가 옷 입었을 때 그건데 빵빵한 게.
자기 많이 먹었네. 자, 이렇게 해서 여자친구의 몸뚱이 반이 완성이 됐고요. <laughs> 나도 이게 뭐하는 짓인지 모르겠어 얘들아. 여자친구가 지금 팔에 힘이 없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영혼을 불어 넣어줄 거예요. 뭘로? 바로 요 솜으로. 마블아, 한 번만 더 도와줘라.
여자친구의 영혼을 충전하는데 왜 제가 있어야 됩니까?
이거 넣어줄 거거든. <laughs> 나는 필요 없어 이거.
이거 목 부분 천장에 달아놓고.
여러분들 같이 만들고 계시죠? 이게 지금 웃고 넘어갈 게 아니야 여러분들. 지금 여러분들 혼자 보내게 생겼어. 지금은 웃음이 나오겠지. 크리스마스 지금 당일이 아니니까. 근데 당일이 돼봐. 그땐 얘기가 달라질걸? 이 남자 둘이서 여자 한 명을 지금 이거 만들고 있는 거 자체가 참 그림이 참 그렇다. 슬프다. 자, 이제 장갑하고 이 여자친구 팔 이 손목 부분을 이, 이 실과 바늘로 이어줄 거예요. 손이 매우 거칠어 보인다고. 아, 여자친구가 좀 고생을 많이 했어요, 저 때문에. 자! 아, 몇 시간 걸렸나요? 정확히 한 시간 만에 <laughs> 여자친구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이제 여러분들 이렇게 팔베개를, 팔베개를 해서 자면 돼요. 자, 크리스마스 때 절대 혼자가 아니라는 거죠. 어, 자기야. 어, 자기 팔베개 너무 좋아. 이러면서 이제 자는 거지. 얼마나 좋아. 이게 침대라고 생각해봐. 어, 자기야, 팔 너무 푹신하다. <laughs> 오늘 크리스마스에 우리 뭐해? 뭐라고? 그냥 침대에 누워있자고? 아, 장난해 지금? 아, 이거 놔. 자기는 맨날 나한테 얼굴도 안 보여주고. 다리는 또 어디 갔어? 팔은 왜 이렇게 짧은데? 그 손가락에 왜 살이 없어? 크리스마스 때 마블의 실제 상황을 제가 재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제가 이걸 선물을 할 거예요, 마블한테. 그럼 이제 마블은 여기서 이제 편집하다가 이러고 자겠지.
어, 자기야 너무 좋다. 어, 자기 팔 푹신푹신하네. 어, 자기 어, 뱃살은 왜 이렇게 또 포동포동해. 푹신푹신하게. 자기야 뭐라 말 좀 해봐. 왜 말을 안 해, 자기야? 자기야 왜 말을 안 하냐고. 자기야 이러면서 이제 울겠지? 그래서 이제 일어나가지고 여기서 술을 먹겠지. 아무튼 여러분들 이렇게 팔베개를 이렇게 만들어 보세요. <laughs> 이거 다시 봐도 웃기네. 이게 이게 뭐야? 이게 우스워 보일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 잘 때 위안이 얼마나 될지 모른다니까요 이거? 아 진짜 푹신해. 이게 딱 이렇게 딱 목을 이렇게 감싸주니까 진짜 남자친구한테 진짜 안겨서 자는 그런 기분일 거라니까? 여기 씨지로 여기 좀 잘생긴 오빠 얼굴 좀, 좀 넣어주세요. <laughs> 연인들끼리 한다는 게 헤드락 거는 것도 가능해. 아! 아 자기야 하지마! 아 숨 못 쉬겠어 자기야! 아 그만해! 아! 아 그만하라고! 아! 아! <laughs> 아이고 한심하다 한심해. 인사해 자기야. 이제 우리 이제 우리 우리 이제 헤어질 시간이야. 우리 시청자들한테 인사해. 안녕히 계세요. 안녕. 여러분들이 직접 이걸 만드셔가지고 인스타그램에다가 샵 조섭 쓰시고 인스타그램에다가 그 사진 올려주신 분 세 명 뽑아갖고 제가 치킨 기프티콘 보내드릴게요. 여자친구랑 치킨 먹으라고. 제일 재밌고 웃긴 사람 세 명 뽑아가지고 제가 드릴게요. 암튼 사빠 크리스마스 혼자 보내지 마세요 여러분들.
오로지 너 너 너 너 하나만 갖고 싶은 맘에 나난난 이만큼 달렸잖아. 이젠 더 원하고 원해도 Just take away. 지금도 내 맘은 충분한데 I'm fully satisfied.